왔어? 생일 축하해.
안녕. 고마워. 뭐 하고 있어?
너 생일상 차려.
내 생일상이 뭔데?
미역국이랑 잡채랑 새송이 강정.
미역국도 했어?
어.
어...
힘들어 봐봐.
술도 마실 거야 우리?
응. 라떼 뭐하니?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재훈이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빌어.
돈? 들어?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
많이 벌게 해주세요.
<laughs>
난 제가
출발을 해볼까요?
라떼도 가고 싶어.
라떼야, 오늘 우리 수영하러 갈 거야.
큰일 났다.
너 이제 큰일 났다. 너 오늘 우리랑 친해져야 돼.
라떼 첫 수영일까?
그럴 수도 있어.
왠지 그럴 것 같아.
응.
아, 나 갑자기 생각난 거 있어.
뭐?
자기 얼마 전에 자다가 갑자기 으악!
어. 어.
이런 거 기억나?
아니?
으악! 이러면서 깼는데?
아, 어, 어.
그래서 나랑 라떼랑 깜짝 놀라가지고 자다 깨서 재현아 왜 그래?
어, 맞아.
이랬는데
어, 그때 왜 그랬지? 내가?
누나가 차를 샀어.
<laughs>
그랬어. 누나가 차를 샀어.
아, 맞아. 누나가 아우디, 아우디 두 대 샀어. <laughs> 근데 내가 무슨 돈으로 샀냐 그랬더니 빚졌대.
응.
그래서 어, 내가 그래서 그거 그러면 어떻게 갚을 거야 하니까 몰라?
아, 진짜? 어.
이러는 거야. 너무 무책임하게. 그래서 막, 막 열불 나가지고 <laughs> 아, 막 이랬어.
아, 재훈아 왜 그래?
꿈에선 그랬어. 막 탄식한 거야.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어.
라떼도 지금 스트레스야. 자기 또 납치당하고 있어.
나는 쉬고 싶은데 이것들이 나를 어디로 데려가나.
눈이 너무 졸려.
소근리 막국수. 간판이 저기 있네.
나 배고파.
나도.
저기 있다, 저건디.
됐습니다.
아, 내 차 더러워지는데. <laughs> 귀여워. 빨리 내리지.
음. 저희 강아지 있어서 밖에 앉아있고요.
네, 저쪽 안으로 앉으세요. 난로 틀어드릴게요.
네. 저희 들기름 막국수 두 개 하고요.
네.
감자전 하나 주세요.
네. 들기름 두 개, 감자전 하나요?
네.
네.
또 먹고 싶었어? 맛있겠다.
이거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왔네.
라떼랑 같이 하고.
그럴 수 있지. 라떼가 괴롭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.
그럴 수 있지.
라떼? 옳지.
옳지.
어이구 잘했어. 어이구 잘했어.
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 사이즈. 코 실룩실룩 거리는 거 너무 귀여운 거.
내 사놓는 거야? 벌렁벌렁벌렁벌렁. 저기 올라가 보고 싶다.
저기?
응.
얘는 안 올라갈 것 같은데.
나무 데크.
한번 가볼까? 저기 가보자.
응.
시몬즈.
올라가 볼래? 얘 안 올라갈 것 같아.
응, 한번 시도나 해보자.
어.
아니, 올라가네? 라떼 여기 멋있다. 안 올라가. 무서워, 무서워. 라떼 이리 와봐.
멋있다.
라떼 무서워.
라떼리야.
무서워. 네가 그렇게까지 가니까 무섭지. 이리 와봐. 라떼?
가자.
야, 너 떨어져. 너 물 무서워하잖아. 물 무서워하면서 웬일이야?
목마른가?
그런가?
거 아니야?
그런가? 목마른가 봐.
목말라서 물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?
그런가 봐. 물 줘야겠다, 이따가.
진짜?
응.
갈까?
응. 라떼 물 마시러 가자.
저기 설마 저기 햇빛 들어서 저기로 가 있는 건가?
<gasps> 그런 거네.
어,
괜찮아?
어, 이거 멋있다.
이뻐?
응, 멋있다.
어디서?
그냥 여기다 주차하면 되지 않을까?
안녕.
놀고 싶어.
진짜 좋다.
응. 안녕하세요.
자리를 체크 먼저 도와드릴게요. 비 두 번째 방 예약하셨고요. 네. 바로 객실로 안내해 드릴게요.
비투에 묵었던 것 같은데?
응.
야, 너 조절 잘 잘한다. 네.
카페로 오시면 빠르게 도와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쟤 지금 신났어 혼자.
라떼 이리야.
온다 온다. 엄청 빨라 엄청 빨라.
라떼 신났어? 귀여워. 이거 있었어.
어때?
라떼?
위험하게 위험하게 위험하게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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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엄청 신났네.
데려가 볼까? 라떼?
신났어 쟤.
좋은가 봐. 다행이다.
애 키우는 마음이 이런 마음일까? <laughs> 쟤 저렇게 들고 있는 거야?
여기 정수기 있어서 좋은 것 같아.
응. 그러게.
귀여워. 라떼 신났어. 기분 너무 좋아 보이는데?
그.
네, 세 명이에요. 이거 했다, 재현아. 차도 있다.
음.
왔어. 아이고, 이뻐. 그럼. 비나가 인조잔디라도 안 돼. 라떼, 이리 와.
라떼!
왜 들어가면 안 돼? 집에 들어가면
얘 왜 다 뺏어와?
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
지금 <laughs> 저럴 뻔했지. 너 거기다 다 모아놓게? 다 모아놓네.
다 지 건 줄 알아.
봐라. 다, 다 던져버려. 못 가져가게. 라떼! 라떼!
웰시 왔다.
잘 논다.
아니 둘이 지치지도 않나 봐.
그러게. 둘이 잘 노네.
어떻게 저렇게 안 지치고 놀지? 둘이?
너 왜 마.
<laughs>
쟨 이름이 뭐야? 못 들었어? 어?
보, 봄이? 봄이?
아, 보, 봄이요?
아, 봄.
네, 봄. 여, 봄, 여름과
아, 봄이. 쟤는 라떼예요.
라떼.
네.
끼우는 친다고.
둘이 닮았나 봐요.
이렇게 막 엄청 활발하게 노는데 장난 받아주는 친구가 몇 없거든요.
아, 그쵸. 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 얘도 엄청 활발하게 놀아요.
그죠?
네. 그, 원래 강아지들 이렇게 노는 게 맞다고 하던데, 그 동네에는 조그만 애들 너무 많으니까.
아, 네, 맞아요. 다 점프가
어. 쟤도 놀고 싶어. 같이 끼고 싶은데. 이리 와.
너 나 진짜 무는 거 아니겠죠?
아, 원래 근데 자기네들끼리 조절하면서 노는 무는 강도를.
아,
놀고 싶어, 얘.
쟤도 놀아주지.
으. 침 엄청 흘렸어.
얘 왜, 뭐가 이렇게 젖었어, 얘?
침이야, 너.
엉덩이가?
어. 이거 봐, 이거.
엉덩이가 왜 침으로 젖었지?
그, 제 웰시코기랑 침 흘리면서 놀았어. 침 흘리면서 서로 물고. 누구 있는 거야?
어, 손님.
내가
아, 그러게, 너무 무서워.
너무 무서워하나? 물만 안 먹게.
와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예.
근데 보통 영화 보나 보다. 기절했 라떼. 기절했대.
빨리 일어나.
일으켜줘야 돼.
왜?
나 침대랑 몸에 물 탔어.
그렇지 않아. 일어나!
아, 추워.
일어나.
나 추워.
라떼 덮어. 아, 라떼 추우니까 덮어.
나 추워.
빨리 일어나.
몸이 붙었다고.
오!
붙었지? 붙었어.
오, 왜 이렇게 쬐어? <laughs> 왜 이렇게 쪘어?
몸에 붙은 거라니까? 아, 빨리.
어!
몸에 붙었지? 몸 붙었지? <laughs> 몸 붙었다고.
어, 끈적이가 좀 심한데?
아, 진짜.
끈적이가 센데? 초강력 끈적이. 몸에 붙었다고!
아니, 뭐야?
뭐가?
뭐, 어떻게 한 거야?
뭐가?
어떻게 한 거야? 왜 안, 안 올라가?
몸에 붙었다 이거 진짜. 몸에 붙어버렸다고. 나 떼줘 빨리. 빨리 떼줘. 빨리 떼줘. 하나, 둘, 셋. 뭐해? 어!
아, 아, 아.
어! 라떼 엄마 떼줬어. 엄마 떼줬어. 가자. 가자. 갑시다. 다 같이. 어때? 가자. 친구들 다 자나 보다.
음.
아홉 시에 정가게 할게요. 아, 냅둬봐 그거. 내려놔봐. 그대로 써. 가만.
그것도 있어야 될걸?
너무 작아 보여서. 왜?
너무 맛있는데? 상봉하네.
서로, 서로한테 달려가. 라떼 다음에 또 보자. 어, 라떼 뭐 하는 거예요?
브이로그 찍고 있어서 계속
음,
아,
찍고 있는 거예요.
유튜브
<laughs>
유튜브요?
하거든요.
어, 유튜브 그 뭐라 검색하면 나와요?
네.
둘이 하나
네.
네.
놀러 갈게요.
아이고 좋아.
감사합니다.
라떼 보러 갈게요.
혹시 봄이 인스타 같은 거 없어요?
감사합니다.
어, 있어요.
있어요? 저 아이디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?
네.
이제 한번 맡아보자.
아, 우리 아빠
구멍만 나이지 말고.
<laughs>
싫어.
네.
왜, 왜 무서워해? 우리 다음에 또 올 거야, 여기.
음, 행복해.
<laughs> 네, 좋았나 봐요.
네, 좋았나 봐요.
네, 엄청 지쳤어요.
엄청 뛰어다니고.
<laughs> 예.
그래서 다음에 또 올게요. 너무 재밌었어요.